왔어. 왔어, 왔어. 쭉쭉쭉쭉쭉. 오, 예. 삼자 나오나요? 아따, 쨘다, 쨘다. 쨘다, 쨘다. 오. 요, 요. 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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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만. 예. 배스, 배스, 배스. 아이고 재밌다. 아이고 재밌다. 이 맛에 배스 한다. 아, 요새 베이트 릴 말고 스피닝이 이 드래그이 재밌어가지고, 아, 요 맛에, 요 맛에 배스를 합니다. 자, 이 웜이 뭐냐면 원래 꼬리가 요 더 달렸거든요. 달렸는데 꼬랑지는 저기 삼십이분의 일 지그 헤드에다가 이제 한겨울에 이제 막 썼고, 그 다음에 요거 반틈 잘라 가지고 이렇게 바닥에 자사사사 끌고 왔는데 이게 탁 물줄이야. 아, 어, 이제, 이제 이게 수, 수초들이 이제 막 올라옵니다. 이제, 이제 지그 헤드 시즌은 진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, 오늘 이후로는 지그 헤드 이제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재밌는데 지그 헤드 스피닝. 아, 그래 뭐 나와줘야지. 아, 두 번째. 아유 참, 이 잡기 힘듭니다.
왔어. 왔어. 오, 도도도도도. 예. 안돼, 안돼. 씨. 야, 너는 왜 걸리니? 아, 아, 입맛 때문에 떨어졌어요. 입맛 때문에. 아, 일단 사이즈는 삼자, 삼자 한 초중반 돼 보였는데, 아, 그래도 손맛 좋았는데, 얼굴까지 봤는데.